안녕하십니까. 저는 주식회사 아임 대표 손열규라고 합니다. 저희 회사는 이천십일 년에 설립을 했고요. 지금 현재는 개발만 하다가 이천십육 년도부터 지금 이 지금 핸즈프리 드라이어를 개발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. 현재는 순조롭게 판매도 잘 되고 있고, 조만간에 현대홈쇼핑 사월 이일 날 방송 예정에 있습니다. 현대홈쇼핑에서 방송 판매 예정에 있고요. 그다음에 일본도 지금 수출해서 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의 특징은 그 핸즈프리라는 개념인데요. 저희 호스를 이용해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자연스럽게 송풍구를 놓고, 어, 두 손을 이용해서 뭐 애완동물 뭐, 어, 빗질을 해주면서 말린다든지, 아니면 애기들 같은 경우는 따님들 뭐 스스로 머리 말려야 되는데 엄마가 아침 바쁜 시간에 또 저기 머리도 말려줘야 되고 그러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닥에다가 거치해 놓고 그대로 막 말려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벽에다가 또 부착을 해놓고 욕실에서 남성들 같은 경우는 뭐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바로 이제 바디 드라이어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. 편리하게 만들어 놓은 제품입니다. 바람과 온도는 저기 삼 단계, 사 단계에서 열두 단계로 조합해서 쓸 수 있고요. 어, 바람은 그 기존 헤어 드라이어에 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세고요. 그 다음에 온도는 오히려 낮춰놨습니다. 보통 가정용 헤어 드라이어는 천이백에서 한 이천 와트 정도 소비 전력을 먹는데요. 소, 소비 전력을 사용하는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구백 와트 정도, 그러니까 오히려 저기 바람 세기를 높인 대신에 온도는 좀 낮춰서 뜨겁지 않게 사용할 수 있게 해놨고요. 그 다음에 더 뭐 그렇다고 해서 온도가 저, 전혀 낮은 건 아닙니다. 어, 사용, 사용할 만큼 충분히 그 뜨겁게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일본에도 지금 수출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각 나라마다 인증, 저 인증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인증이 끝나는 대로, 어, 미국, 유럽 이런 쪽에도 지금 판매를 할 계획이 있습니다.